1위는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고요. 아마 쉽게 공격하기가 힘든 그런 존재였을 걸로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딪혔다가 티라노사우루스가 넘어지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과천과학관에서 공룡을 연구하고 있는 박진영 박사라고 합니다. 이번 주제는 이제 공룡의 최강자가 누구인지 순위를 매겨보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사람들이 공룡 하면은 약 괴물 혹은 괴수와 같은 캐릭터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오늘날 살아있는 코끼리라든지 사자와 같은 그런 동물이었고요. 그 지금으로부터 약 한 100년 전쯤에 만들어진 영화라든지 이런 걸 보면 사람을 잡아먹는 장면들이 항상 등장을 하는데, 우리가 실제 공룡을 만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싸움을 좋아하는 동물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그러냐면은 다리가 부러진다든지 살이 찢긴다든지 하면은 생존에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동물들은 싸우기 전에 자기가 더 힘이 센 존재다, 다가오지 마라와 같은 뽐내기를 한다든지 이런 행위들을 먼저 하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룡들이 이제 덩치가 큰 동물들이잖아요. 덩치가 큰 동물일수록 몸에 상처가 나거나 한 것들을 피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큰 동물들은요, 그냥 단순히 물고 뜯고만 하는 게 아니라 넘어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넘어지는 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뼈가 부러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죠? 몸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그냥 뼈만 부러지는 게 아니라 이 뼈들이 부러진 다음에 내부에 있는 내장기관을 찌른다든지 해가지고 내부 출혈이 일어나는 경우들도 있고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공룡책들을 보면은 A라는 육식공룡과 B라는 육식공룡이 싸우면은 누가 이길까 해가지고 가상의 시나리오를 이렇게 푸는 경우들이 많은데, 아마 실제로 이 두 공룡이 만났을 때는 이제 피 튀기는 싸움이 일어나기보다는 서로 경계를 하다가 물러나는 쪽에.
미디어가 그렇게 만든 거네요.
그죠. 그리고 일단은 주라기 공원이 이제 그 큰 한몫을 했고요. <laughs> 그러니까는 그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라든지 이런 생태적 지위에 있었던 거는 맞습니다. 아마 돌아가서 보면은 웬만한 큰 동물들은 다 공룡이었어요. 물론 이제 공룡 말고도 덩치 컸던 동물들이 있긴 있었습니다. 뭐 하늘을 날았던 익룡 같은 경우도요. 케찰코아툴루스라는 익룡 같은 경우는 날개 너비가 거의 10m 정도 됐어요. 날개를 접고 서 있을 때의 키는 기린이랑 비슷했고요. 바다에는 또 이제 공룡과는 좀 관련이 없는 그런 해양 파충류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영화 주라기 월드에도 등장하는 모사사우루스라는 동물인데요. 오늘날 살아있는 왕도마뱀이라는 애들이 있습니다. 코모도 왕도마뱀이라든지 물왕도마뱀, 그리고 뱀이랑 왕도마뱀에 가까운 친척에 해당되는 동물이고요. 살아생전에는 거의 티라노사우루스와 맞먹는 크기로 자랐던 동물들입니다. 그래서 육상 생태계에서의 대부분의 그런 생태적 지위를 차지하고 있었던 거는 공룡이 맞습니다. 심지어 만화책에 <laughs> 등장하는 공룡들을 보면요, 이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예를 들어서 공룡 박사 나와가지고 저기 무슨 공룡이야? 뿔이 난 트리케라톱스네. 목이 긴 목 긴 공룡이네. 괜찮아.
초식공룡은 순해, 와서 만져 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초식동물들이 사실은 육식동물들보다 더 사납습니다. 풀 먹는 초식동물이 더 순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소, 양, 염소. 근데 이 친구들은요, 저희가 일부러 순하게 만든 동물들이에요. 실제 야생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초식동물들을 보면요, 굉장히 사납습니다. <laughs> 공룡도 당연할 겁니다. 육식공룡에게 다가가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몸집이 큰 게 굉장히 유리하죠. 더 많은 양의 힘을 만들어내겠죠. 우리가 흔히 이제 공룡시대라고 하는 중생대 때 이제 목긴 공룡이라는 공룡 무리가 있습니다. 용각류라고 하는 애들인데 걔네들은 그냥 무작정 커지는 방향 쪽으로 이제 진화를 하게 돼요. 성장도 굉장히 빨리 합니다. 목긴 공룡 중에 가장 큰 종류가 이제 아르겐티노사우루스라고 하는 종류가 있어요. 아르헨티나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고요. 이 공룡 같은 경우는 몸 길이가 45m까지 자랐습니다. 그 키가 한 17m까지 자랐고요. 몸무게가 거의 한 90톤까지 자랐던 어마어마하게 큰 공룡이었는데, 근데 최근에 이제 공룡의 그 죽었을 당시의 나이를 알아내는 방법을 학자들이 알아냈어요. 공룡의 골격을 썰어봅니다. 나무의 나이테처럼 성장선들이 보존이 되어 있어요. 이 성장선들을 세면은 그 공룡이 죽었을 당시의 나이를 알 수가 있거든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연구했던 공룡 중 하나가 이제 티라노사우루스라는 육식 공룡인데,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는요, 오래 살아봤자 한 30대 초반, 대부분의 티라노사우루스는 20대 후반에 다 죽었고요. 그리고 목긴 공룡 같은 경우는요, 지금까지 알려진 개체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개체는 45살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애들의 성장 속도예요. 성적 성숙도에 도달하기까지 시기가 굉장히 짧았어요. 그 마이아사우라라는 공룡 같은 경우는요, 보통 한 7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세대 교체가 빨리빨리 돼요. 진화 속도가 더 빠르겠죠.
전투력을 매기는 게 좀 가능할까요?
글쎄요, 이제 보통 이제 그 어린이 공룡 카드 게임이라든지 보면 항상 전투력, 방어력이 뜨는데, 사실 오늘날 살아있는 동물, 예를 들어 가지고요, 얼룩말의 전투력이 뭘까요? 라고 하면은 <laughs> 얼룩말을 연구하는 학자라면 좀 더 높게 줄 수도 있고요. <laughs> 어렵긴 한데요. 비교는 가능. 예를 들어 가지고요, 티라노사우루스 대 벨로키랍토르 하면은 사실 티라노사우루스가 당연히 이겼겠죠. <laughs> 뒤로부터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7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7등은요, 벨로키랍토르입니다. 영화 속의 모습의 벨로키랍토르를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영화에서 등장하는 벨로키랍토르 같은 경우는요, 키가 이제 사람만 하고요, 온몸이 이제 비늘로 덮여 있고 굉장히 영리한 동물로 나오거든요. 속임수를 쓴다든지 심지어 앞발로 이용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 그게 진짜 무서웠는데, 또 무리 사냥을 하는 육식동물로 나와요. 오늘날의 늑대처럼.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무시무시한 동물로 그려집니다. 근데 실제 벨로키랍토르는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작습니다. 벨로키랍토르는 다 커봤자 거위만 해요.
굉장히 작아요. 온몸이 또 깃털로 덮여 있어요. 영화에서처럼 영리했던 동물은 아니에요. 오늘날의 닭과 유사한 지능을 갖고 있었고요. 벨로키랍토르가 또 무리 사냥을 했다는 증거는 아직 발견된 적이 없어요. 영화에서 지어낸 겁니다. 사실 벨로키랍토르에게서 많이 발견되는 흔적 중 하나가 다른 벨로키랍토르와 싸워서 생긴 흔적이에요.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 다른 초식공룡들과 싸웠을 때는 100% 짓밟혔을 겁니다. 아, 벨로키랍토르의 무기는 있죠. 영화에서도 등장하는데요. 뒷발을 보면요, 두 번째 뒷발가락이 갈고리 모양의 뒷발톱을 갖고 있어요. 배를 썰어가지고 내장이 다 튀어나오게끔 한다라고 묘사를 하는데, 이 벨로키랍토르가 뒷발톱을 어떻게 사용했냐고 과학자들이 생각을 하면은 발버둥 치는 작은 먹잇감을 고정을 시킬 때 그냥 큰 발톱을 갖고 있는 거위. 네, 6위는요 티라노사우루스로 가겠습니다. 무는 힘이 가장 센 공룡이긴 해요. 과학자들이 이제 티라노사우루스가 무는 힘을 계산을 했거든요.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건물이 얼마만큼의 그런 하중을 견딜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걸 이용해 가지고 티라노사우루스 머리뼈가 얼마만큼 힘을 버틸 수 있는지를 학자들이 봤어요. 높은 하중을 견딜 수 있다는 걸 알아냈고요. 보통 무는 힘이 센 동물일수록 머리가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무게로 바꾸면 한 5톤 정도 되는 무는 힘을 갖고 있었을 거라고 지금 학자들이 계산을 해냈거든요. 이렇게 발달한 턱 힘을 가지고 초식공룡을 먹을 때 다른 육식공룡 같은 경우는 주로 살점만 발라 먹었을 거예요. 근데 티라노사우루스는 뼈채 이렇게 씹어 먹을 수 있었던 그런 동물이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뼈 화석이 발견되는 지층을 가면요, 팔만한 암석이 가끔 나와요. 근데 그게 보면 티라노사우루스 똥 화석입니다. 뼈 조각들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티라노사우루스가 뼈채 씹어 먹었다는 거를 학자들이 알아낼 수가 있었고요. 생태계에서는 최상의 포식자이긴 했습니다. 이긴 했지만은 당시 같이 살았던 공룡이 뭐가 있었냐면은 트리케라톱스가 있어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왜 이렇게 유명한 걸까요?
일단은요, 그거를 처음 연구한 사람이 홍보를 굉장히 잘했어요. 원래 티라노사우루스 이전에 가장 큰 육식공룡은 알로사우루스라는 공룡이었어요. 몸 길이가 약 한 평균 8m까지 자라는 그런 육식공룡이었고요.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120년 전쯤에 티라노사우루스가 발견이 돼요. 근데 알로사우루스보다 거의 한 2배나 더 큰 미국 자연사 박물관의 관장이었던 오스본이라고 하는 분이었거든요. 처음 공개하기 전에 보도자료를 정말 잘 썼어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인데 이걸 번역하면은 라틴어예요. 왕도마뱀 왕입니다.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라고 홍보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뒤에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더 큰 육식공룡들이 발견이 됐지만은 티라노사우루스만큼 유명해지지 못했던 거예요. 다섯 번째는 스테고사우루스라고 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억 4,500만 년 전에 살았던 쥐라기 시대인데, 쥐라기 시대 때 초식공룡이 크게 이제 목긴 공룡이랑 스테고사우루스처럼 등에 이제 골판이 달려있는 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목긴 공룡이 제일 많이 발견이 됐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발견되는 게 이런 골판 공룡이에요. 등에 이제 판들이 솟아있는. 거기에 가장 큰 종 중 하나가 이제 스테고사우루스고요. 처음에 발견됐을 때는 이 골판들이 몸에 방어하는 용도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뾰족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치? 당시에 살았던 육식공룡이 이렇게 씹어가지고 부러진 것들도 나왔고요. 물고 씹었다는 거는 방어에는 아무 쓸모가 없었다는 거죠. 그랬죠? 공작이 꽁지깃을 이용해가지고 암컷을 유혹하는 것처럼 아마 스테고사우루스들도 이 골판을 이용해가지고 유혹한다든지 할 때 쓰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스테고사우루스의 가장 큰 무기는요, 뭐냐면은 꼬리입니다.
꼬리에 1m가 넘는 길이의 가시가 솟아 있어요. 두 쌍이나 있고요. 실제로 이 꼬리에 찔려가지고 뼈가 뚫린 채 보존이 된 육식공룡들도 있어요. 스테고사우루스의 골침에 맞아가지고 등뼈가 구멍이 나 있다든지. 물론 이제 스테고사우루스가 티라노사우루스랑은 같이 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아마 티라노사우루스랑 같이 살았다면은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마 이 꼬리에 많이 맞아 죽지 않았을까. 네 번째는 트리케라톱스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알려진 초식 공룡들 중에 아마 가장 긴 뿔을 갖고 있는 종일 거예요. 일단은 뿔이 세 개죠. 트리케라톱스라는 이름 자체도 세 개의 뿔 달린 얼굴이라는 뜻이고요. 코 위에 있는 짧은 콧뿔이 하나 있고 눈 위에 이제 한 쌍의 뿔이 있는데 이걸 눈썹뿔이라고 부릅니다. 이 눈썹뿔 같은 경우는 1m, 1.5m까지 자라는 그런 굉장히 긴 뿔이었어요. 처음에 발견됐을 때는 물론 뾰족하니까 티라노사우루스랑 같은 지층에서 발견되기 때문에 항상 티라노사우루스랑 이렇게 싸우는 용도로 이 뿔이 진화했을 거라고 학자들이 생각을 했었어요. 트리케라톱스의 표본들을 보면요, 눈 위쪽에 이렇게 긁힌 자국들이 많이 나와요. 트리케라톱스 머리뼈 두 개를 갖고 이렇게 맞물리면은 가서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뿔을 이용해 가지고 소싸움 하듯이 이렇게 힘겨루기를 할 때 그 뿔을 쓰지 않았을까, 일단은 보고는 있습니다. 트리케라톱스가 뿔이 워낙 길고 뾰족하기 때문에 아마 티라노사우루스가 가슴 부위를 잘못 맞으면은 심장까지 관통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스테고사우루스랑 싸워도 충분히 이겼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3등은요, 브라키오사우루스로 가겠습니다. 그 앞서 소개했던 스테고사우루스랑 같은 시대에 살았던 공룡이에요. 지금으로부터 한 1억 4,500만 년 전쯤에 북아메리카 대륙에 살았던 공룡이고요. 몸 길이가 25m까지 자랐던 대형 공룡이고 영화 쥬라기 공원 1편에서 제일 먼저 보는 초식 공룡입니다. 일단은 몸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힘도 엄청났겠죠. 아마 쉽게 공격하기가 힘든 그런 존재였을 걸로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딪혔다가 티라노사우루스가 넘어지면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영화에서 보면 막 뛰어다니잖아요. 실제로는 뛸 수가 없었어요. 너무 커서 그렇고요. 뛴다는 개념이 어떤 거냐면요, 하나라도 땅을 딛고 있으면 그건 빨리 걷는 거예요. 다른 동물들이 자기보다 큰 동물을 쉽게 건드리지 않아요. 코끼리가 보통 한 5톤 되거든요. 브라키오사우루스가 한 몸무게가 50톤까지 나갔을 거예요. 보통 이제 영화라든지 만화 보면 공룡이 지나갈 때 쿵쿵 소리가 나잖아요. 브론토사우루스라는 공룡이 있거든요. 학명 뜻이 천둥도마뱀이에요. 걸어다닐 때마다 너무 커가지고 천둥 소리가 났을 것이다. 한때 세이즈모사우루스라고 불렸던 공룡도 있어요. 걔는 지진도마뱀인데 걔도 이제 몸집이 워낙 커서 걸을 때 지진이 났을 것이다 라고 해서 그 정도로 컸다 해서 붙여진 학명인데, 근데 아마 실제로 과거로 돌아가서 보면은 그렇게 막 쿵쿵거리는 소리는 안 났을 거예요. 예, 영화 쥬라기 공원 1편만 보더라도 티라노사우루스가 왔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발자국 소리를 알잖아요.
나뭇잎 막 흔들리고.
나뭇잎 흔들리고 심지어는 그 컵에 받아놓은 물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공룡은요, 발바닥에 발바닥 패드가 있어요. 공룡 젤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면은 이해하기 쉬워요. 야생에서 살아가는데 걸을 때마다 소리가 나는 동물은 살아남기가 어렵겠죠. 아니, 생각보다 그렇게 멋있지 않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공룡이 걸을 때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저는 그게 좀 더 무서웠을 것 같아요. 걸어오는데 소리가 안 나요.
네, 알아차릴 수가 없는 겁니다. 2등은요, 안킬로사우루스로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6,600만 년 전에 살았던 초식공룡이고요. 얘네들이 이제 갑옷공룡이라고 하는 공룡 무리에 속합니다. 뼈 조각들이 이렇게 온몸을 덮고 있어요. 그 모습이 갑옷을 입고 있는 것 같다 해서 갑옷공룡이라고 부르고요. 방어 면에서는 최고의 공룡들이었고요. 그 다리 달린 거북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꼬리 끝에는 또 뼈로 된 그 몽둥이가 있었어요. 뼈 뭉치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휘두르면서 몸을 방어했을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얘를 2위로 한 이유는 제가 연구했던 공룡들이 이제 갑옷공룡이라서 한 것도 있지만은 방어 면에서나 공격 면에서나 진화의 끝판왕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는 안킬로사우루스가 눈꺼풀도 뼈로 되어 있어요. 꼬리에 있는 그 꼬리 곤봉 같은 경우는 아마 티라노사우루스와 같은 육식공룡들이 그 다리에 맞으면은 다리뼈가 부러졌을 겁니다. 생존율도 뛰어났을 것 같아요. 1위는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고요. 닭입니다. <laughs> 거대한 브라키오사우루스만큼 큰 것도 아니고 티라노사우루스나 벨로키랩터처럼 날카로운 발톱을 갖고 있는 포식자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존재했던 공룡 중에서 가장 번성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키우기 때문에 그런 거긴 하지만요. 닭이 거의 1,000억 마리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공룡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살아있는 공룡들 중에서 가장 많은 개체수를 포함하고 있는 게 닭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최강의 <laughs> 공룡이지 않을까. 게다가 또 맛도 좋습니다. 매니아들이 원하는 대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laughs> 네, 저한테는 닭이 1등입니다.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공룡의 순위를 매겨봤지만 사실은 재미로 한 거고요. 다른 사람한테 이 순위를 물어보면 또 다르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